조금 화나는 게 있는 게 책은 15,000원인데 강의는 50만 원짜리. 요즘에 이제 돈 쉽게 버는 방법 많잖아요, 인터넷으로. 하지 마세요.
사업 자체만 얘기를 하더라도 물건을 사는 입장이랑 파는 입장이랑 완전 다르잖아요.
네.
복잡해요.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 내가 직접 이렇게 이렇게 해보니까 이건 진짜 아니다. 이런 말들이 있는데 이건 안 해도 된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네.
어드바이스가 있다면요?
요즘에 이제 돈 쉽게 버는 방법 많잖아요, 인터넷으로.
예.
하지 마세요. 막 디지털 노마드 그런 게 트렌드잖아요.
네.
근데 사실상 사람들이 모르는 게 디지털 노마드 그런 buzzword들이 어디에서 나왔을 것 같아요? 다 미국에 있는 self-improvement 그런 인더스트리 안에서 책을 더 팔기 위해서 이런 개념들을 가끔씩 만들 때가 있어요.
음.
디지털 노마드나 돈을 쉽게 버는 방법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은 이유가 잠깐 동안은 돈을 쉽게 벌 수 있는 방법이 있겠죠. 근데 돈을 쉽게 벌 수 있으면 누구나 다 그쪽으로 가지 않겠어요? 하지 않겠어요? 네, 포화되기 시작하고 only the best survive, 가장 잘하는 사람들이 위로 떠오르겠죠.
네. 네.
근데 처음 그 시장이 쉬웠을 때랑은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마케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까 전에 미국의 이제 트렌드가 한 4, 5년 뒤에 한국에서 이제 다시 일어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마케팅 쪽에서도 똑같아요.
음. 그럼 민 대표님이 예상하는 한국의 그다음 마케팅 트렌드.
2020년도에 유료 광고료가 좀 많이 올라갔을 거예요. 미국에서도 똑같은 현상이 일어났어요. 대기업들이랑 많은 사람들이 인터넷 광고의 가치를 아는 거죠. 예능 프로그램을 보고 있는데 광고가 올라오면 사람들은 바로 핸드폰을 집어서 핸드폰이나 보고 있다.
음.
그거를 대기업들도 알고 하니까 대기업들이 인터넷 광고에 돈을 훨씬 더 많이 투자를 하기 시작했어요.
네.
그리고 우리가 세계적으로 조금 더 알리면서 해외 기업들도 한국에 광고를 많이 하기 시작했어요.
음.
2020년도에 광고료가 가장 많이 오른 이유 중에 하나가 중국이랑 미국 사이가 엄청 안 좋잖아요.
네.
그래서 미국 stock exchange에서 많은 컴퍼니들을 이제 밴하고 있고 틱톡도 미국에서 밴 됐잖아요.
네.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인도도 틱톡을 밴을 했어요.
음.
그러면 이렇게 시장이 엄청나게 큰 두 개의 나라가 틱톡을 그 나라에 이제 광고를 못 하겠어요.
네.
그러면 틱톡이 광고료를 어디에 쓸 거예요? 한국이 틱톡 광고 요즘에 많이 봤죠? 되던 안 되던 그냥 돈 계속 던지는 거예요.
음.
근데 그러니까 광고료가 전반적으로 다 오르니까 ROI가 안 맞는 사업가들은 피가 마르는 거죠.
음.
근데 광고료는 계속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을 보면 큰 회사들이 인터넷으로 커진 작은 회사들을 많이 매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왜냐면 이 대기업들은 너무 등치가 크고 innovative한 그런 어린 이런 에너지가 없으니까 이걸 따라잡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추세가 대기업들이 이런 인터넷 광고를 잘 하는 기업들을 매각을 하는 추세가 한국에서도 보일 거로 보이고, 그리고 광고의 역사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광고는 인류 초부터 있었어요.
음.
인간이 종이라는 걸 만들 때부터, 글이라는 걸 만들 때부터 이제 정보 트랜스퍼의 테크놀로지의 발전을 보면 광고 트랜스퍼, 처음에 종이가 만들어져서 전단지가 가능해졌고, 그 다음에 이제 라디오가 생기고 라디오에서 광고를 하다가 텔레비전이 생기니까 텔레비전에서 광고를 하게 되고, 근데 라디오에서 텔레비전에 넘어올 때 정말 재밌는 광고가 있어요.
음. 네.
유튜브에서 The World's First TV Ad라고 적어보시면 어떤 시계 광고예요.
음, 음, 음,
America runs on something something hour 막 이러는데 그게 이제 던킨 도너츠가 카피한 America runs on Dunkin's 카피한 그 마케팅 역사하면 이거 재밌어요.
음, 음,
America runs on Bulova time.
America runs on Dunkin'.
음,
던킨 도너츠가 카피한 슬로건인데 그 광고를 보면 TV라는 매체를 통해서 광고를 할 줄 모르니까 그냥 예전에 전단지에 올렸던 광고 사진 그리고 라디오에 돌렸던 음성 광고 그걸 두 개 합쳐가지고 TV를 그냥 보내는 거예요.
음.
같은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한국에서도. 대기업들이 TV에 있는 광고를 인터넷 TV를 통해서는 한 중심지에서 여러 명한테 내용을 전파를 할 수 있지만 지금 인터넷을 통해서는 target market을 설정해가지고 demographic도 아니에요.
아, 인터넷으로 할 때,
어디 사는 지역, 나이, 성별 이런 거에 따라서 마케팅하는 게 아니라 내가 뭘 좋아하는지 demographic이 아니라 psychographic으로 바뀌었어요. 내가 뭘 like하는지, 내 성향이 어떤지 그런 사람들한테 custom 해가지고 광고를 돌릴 수 있고, 그리고 또 요즘에는 스트리밍, 실시간으로 정보를 교류하고 많은 사람들이와 interaction을 하면서 광고를 할 수 있는 때가 왔어요.
음, 음, 네, 네, 음, 예.
그래서 아마존이 요즘에 live commerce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플랫폼에 맞는 광고 전략을 짜야지 효과가 있는데 대기업들은 살짝 마케팅 쪽 좀 느린 게 있어요.
네. 사실 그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물건을 소개하고 파는 그런 거는 한국보다 중국이 앞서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중국에서 사업하는 걸 좀 조심스러워합니다.
네,
왜냐면 솔직히 생각해보면 중국에서 성공한 사업이 어디 있어요? 돈을 반짝 벌고 들어온 회사들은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근데 중국 내에서 사업을 하려면 중국인 현지인이 51%를 소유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직원이 50명 이상 있으면 공산당 부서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 지적 자산을 다 뺏기는 거죠. 한번. 중국이 sheer size 때문에 live commerce가 많이 발전했어요. 하지만 중국의 이커머스 생태계를 보면은 중국 바깥에 있는 세상이랑 많이 단절돼 있어요. 그들만의 생태계 내에서 노는 거예요. 중국이 live commerce가 많이 발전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사용하는 그런 사람들만 많은 거지. 근데 네, 네네,
그럼 이야기를 다시 돌아와서, 왜냐면 중국 쪽으로 너무 세니까 라디오에서 TV로 넘어왔을 때 과도기가 있었던 것처럼 지금 인터넷 시대라는 거를 대기업은 생각보다 효율적으로 잘 이걸 못하고 있다.
네. 미국 대기업들은 잘하고 있어요, 요즘에.
자, 그러면 크리에이터 같은 사람들 아니면 인터넷을 잘 이해하고 있는 사업가들, 그리고 지금은 어떻게 보면 한 개인이 큰 힘을 발휘할 수도 있는 대표님처럼 그런 사람들이 인터넷을 잘 이용해서 광고하는 생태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네. 우리는 한 individual, 한 개인이 한 기업을 무너뜨릴 수 있는 세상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제가 봤을 때 미국이 이제 사회적으로 트러블이 많은 이유가 미디어 업계가 죽어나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인터넷이 replace를 하고 있으니까.
음,
한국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미국에서 traditional media가 죽어가니까 얘네들이 계속 막 크리에이터들을 공격하는 거예요.
음, 음,
퓨디파이 공격하고 얘네 세금 문제 없냐 공격하고 막 계속 그러는 거예요. 근데 한국에서도 지금 보이고 있잖아요.
그렇죠.
왜냐면 you're fighting for the same resource. TV도 광고를 돌려가지고 돈을 벌잖아요. 유튜브도 마찬가지. 기업들이 유튜브에 광고를 더 많이 쓰면 TV에 광고를 쓸 돈이 그만큼 줄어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TV가 한국에서도 뒷광고 어쩌고 저쩌고 뉴스 뭐 이런 뭐 어떤 인플루언서가 이런 발언을 했다.
네, 네.
솔직히 그게 뭐가 중요해요. 근데 뉴스는 계속 그걸 갖고 이슈를 더 만들 거예요.
똑같은 말 할 줄 알았죠. 채널 고정.
당장 일어날 한국에서의 광고업계의 변화, 그리고 장기적으로 변화, 정리하는 김에 말씀해 주시면.
광고료는 계속 오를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이제 사람들이 썼던 아주 간단한 광고 캠페인, 영상 하나 만들어가지고 바로 제품 상세 페이지에 가는 이런 형식의 광고는 이제 가면 갈수록 절대로 안 통할 거예요.
음,
그러면 당분간에는 그게 ROI가 맞는 제품들만 팔 수 있겠죠. 인터넷으로 팔리는 제품들이 조금 더 비싸질 거예요. 새로운 테크니크를 얻지 않는 이상. 근데 그걸 이겨내는 회사들은 조금 더 복잡한 광고 캠페인 전략을 만들기 시작하겠죠. 그러면 이제 한국에서 지금 쓰는 일반적인 그런 landing page라는 개념은 없어질 거고 funnel이라는 개념이 생길 거예요.
네,
저는 그게 조금 걱정이 되는 게 아직 한국 신용카드나 이제 한국은행과 연동이 되는 funnel builder 웹사이트가 없어요. 제가 알기로는. 하지만 Shopify가 들어왔어요.
네,
그래서 Shopify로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제가 지금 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미국에서 일어나는 현상이 사업가와 인플루언서가 하나가 되고 있어요.
음,
유튜버와 아마존 seller의 경계선이 서서히 줄어들고 있어요. 많은 기업들은 더 다양한 광고 수단을 찾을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인플루언서 광고가 attractive한 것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근데 미국에서 이 사업가들이 깨달고 있는 게 인플루언서들을 컨트롤하기 너무 힘들다.
음,
그리고 이 인플루언서가 갑자기 실수를 하면은 이슈가 되면 갑자기 내 이미지도 나빠지는 거고, 그래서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내가 인플루언서가 되자라고 하는 그런 현상이 보이고 있어요.
음,
한국에도 이미 일어나고 있어요.
음.
강형욱 씨 뭐예요? 백종원, 김미경 대표님. 그래서 이제 나중에 가서는 인플루언서와 사업이 하나가 되는 현상이 보일 것 같아요.
큰 그림은 그러면 그렇게 그리시고 계십니까?
아니요, 저는 그냥 사람들한테 일단 많이 좋은 정보 알려주고, 저는 이걸 어떻게 현금화할지 아직 생각을 많이 못 해봤어요.
네, 네. 아, 근데 어쨌든 사회에 기여하고 싶은 마음은 확실하다.
그냥 I just don't like bad information being out there. 그냥 사람들이 나쁜 정보를 아는 게 별로 탐탁치 않았어요.
음,
저는 왜냐면 미국 이커머스 서클에서만 있었으니까 한국에서 아마존 코리아랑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한국 생태계를 좀 보니까 돈 만드는 방법, 디지털 노마드가 되는 법 이런 거를 보니까 한순간에 다 없어질 거예요. 모든 게 다 무너지는데 누가 이제 내가 인터넷으로 광고를 돌린 이런 허접한 이런 제대로 브랜딩도 안 돼 있는 이런 것들을 사겠어요. 제가 봤을 땐 조금 위험해요. 많은 사람들이 내년에 피해를 볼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완화시킬 수 있으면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지식이 되면은 계속 value를 주다 보면 I can probably do something with it later.
아, 맞습니다.
네.
현재 유튜브 영상 2개 올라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들으면서 느낀 거는 엄청나게 정보들이 고농축이 돼 있어요.
네.
경제 경영에 배경 지식이 없다고 하더라도 계속 반복해서 들으시면 두 개 영상으로도 어느 정도 감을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질문하고 오늘 영상 혹시 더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아, 너무 아쉽네요. 이제.
네.
저는 이리엘님 영상 보면서 솔직히 이런 정보 알려주는 사람들 중에서 I think you're the best, hands down.
네.
제가 너무 안타까운 게 한국 사람들이 번역본 책을 읽으면 중간에 이 translation의 의미 전달이 안 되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이제 마케팅이나 사업책 같은 경우에는 번역하는 사람이 마케터랑 사업가가 아니잖아요.
네, 아니에요.
그래서 제대로 번역한 게 거의 없어요. 아, 이걸 사람들이 좀 알아야 될 텐데 이 하나의 개념 뒤에 뉘앙스가 엄청 많고 이거를 제대로 쓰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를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저는 대화를 하면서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많은 지식을 알고 계신다. 경제 경영적으로. 근데 이 지식이라는 게 경험과 또 시행착오가 아주 잘 녹아져 있는 실용적인 지식이라는 느낌을 많이 들었어요. 그러면 오늘날의 민 대표님이 있게 한 사업가 마인드와 이 모든 것을 있게 한 책이 있다면 이건 정말 내가 정말 아끼는 지인한테만 내 이너 서클에 있는 사람한테만 줄 만한 책이다, 추천할 만한 책이다 하는 게 있다면.
네.
네.
제가 항상 추천하는 책이 두 권이 있어요. 한 권의 책은 저의 사업의 여정을 시작하게 해준 책이고 두 번째 책은 사업의 로드맵을 알려준 책이에요. 첫 번째 책은 한국어로도 번역이 돼 있어요. 제가 이 책을 비밀처럼 이렇게 갖고 있지 않고 사람들한테 다 얘기해줘요. 왜냐면 이미 너무 유명한 책이고 한국에서 봤을 때 제가 조금 화나는 게 있는 게 이 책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강의를 만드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근데 이 책은 이제 15,000원인데 강의는 50만 원짜리.
아이고.
강의에 오히려 책에서 나왔던 내용을 조금 뺐어요.
아,
그러면 정보를 덜 주고 돈을 더 받고 이렇게. 전 이런 거 보면 조금 화나요.
네.
생각하면 부자가 되리라. Think and Grow Rich. 나폴리언 힐이 쓴 책인데 이 Think and Grow Rich가 이 The Secret 책이 bastardize, 그냥 카피하고 완전히 망쳐버린 게 이제 Think and Grow Rich예요.
네.
이 책의 뒷배경을 좀 말씀드리자면 그 철강 산업의 그 선두주자였던 그리고 한때 세계에서 가장 부자였던 앤드류 카네기가 나폴리언 힐이라는 멘티가 있었어요.
네.
근데 나폴리언 힐한테 내가 너한테 돈은 안 주겠지만 너에게 세상에서 가장 성공한 사람들을 인터뷰할 기회를 주겠다 라고 얘기해가지고 가장 성공한 사람들, 에디슨도 인터뷰하고 뭐 카네기도 인터뷰 다 인터뷰해가지고 쓴 책이 Personal Laws of Power 3부작이 있었는데 나폴레옹 힐이 성공하고 한번 망했어요. 그리고 이제 다시 성공을 하게 해준 책이 3부작을 하나의 책으로 묶어서 만든 Think and Grow Rich입니다. 그래서 Think and Grow Rich는 성공한 사업가 누구나 다 추천하는 책이에요.
네. 바이블입니다.
네.
진짜로.
네.
네.
사업가 세미나 같은 데 가가지고 그냥 옆에 있는 사람한테 "Hey, you read Think and Grow Rich? Oh yeah, of course."
다 아는 거죠. 네.
네, 다 아는 거예요.
두 번째 책은 뭐죠?
마이클 마스터슨이라는 사업가가 쓴 Ready, Fire, Aim이라는 책이에요. 이거는 한국어로 번역이 아직 안 돼 있어요. 근데 한국어로 왜 좋은 사업 책들이랑 좋은 마케팅 책들이 번역이 안 돼 있는 줄 알아요? 왜냐면 너무 niche한 책들은 출판사들한테 돈이 안 되니까. 그 미국의 베스트셀러 한번 찍고 이제 좀 marketability가 좀 있어야지 하는데 진짜 사업에 도움되는 책은 그런 대중성이 없어요.
네.
그 Dotcom Secrets도 생각해 보세요. It's a great book.
네, 맞아요.
정말 insight가 대단한 책이잖아요. 근데 미국의 publisher들은 아는 척도 안 해. 한국에는 들어오지도 않아. 그래서 Ready Fire Aim이라는 책은 마이클 마스터슨이라는 사업가가 이분은 1,000억대 사업을 한두 번 키운 게 아니라 여러 번 키우신 분이에요.
네.
아무것도 모르는 저자가 그냥 내 생각은 이래 해가지고 책을 쓴 게 아니라 마이클 마스터슨은 심지어 사업가 구루들의 구루예요. 리치 셰프런의 구루가 마이클 마스터슨이었어요.
네. 책에 대한 얘기 하면은 또 만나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네네.
사업뿐만 아니라 그 외적으로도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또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Be close. I just wanted to be friends.
We're not going to stop here. We're just going to keep growing.
Yeah.
Thanks for coming.